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남이인조입니다.
삼남이인조입니다.
오늘 저희 시즌1 마무리하는 편 주제는 뭔가요?
의외로 사건 제가 스스로 해야 될까요?
음, 음, 음,
아니면 변호사를 선임을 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럴 때에는 변호사 선임을 과감하게 해봐라, 이것을 주제로 잡아봤습니다.
음. 어떤 종류 사건들은 변호사를 선임해야 될까요?
오늘 한 세 가지 정도로 추려봤는데요.
음,
첫 번째는 증거 수집이 많이 필요한 사건입니다.
음,
증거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할 때 형사사건을 처음 떠올리실 거예요.
음, 음,
하지만 민사사건, 이혼사건, 행정사건 모든 사건에서 가장 결정적 역할을 하는 것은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양 당사자가 서로 다른 주장을 하고 싸우잖아요.
음,
그럴 때 최종적인 판단을 내리는 기준은 증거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런데 내 손에 증거가 별로 없다라고 하면 증거를 찾기 시작해야겠죠.
음,
음,
그만큼 찾아야 하는 증거가 많은 사건에서는 아무래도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은 결론에 이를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저희 그 과거의 영상들 중에서도 골든타임이 있다.
네.
음,
그래서 빨리 이제 증거가 사라지기 전에 이걸 수집을 해야 되는데 저희 같은 사람이 증거를 찾아야겠다 하면 이게 막 그런 중요한 타임을 놓칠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 증거라는 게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내가 그 찾기 어려운 증거 같은 것들을 변호사님한테 말씀을 드리면 변호사님이 이렇게 뭐 압력을 넣어서 뭐 빼주시고 약간 이런 건가요?
넣을 수 있는 압력이 없지만 <laughs> 없어요. 그런 변호사가 이거를 절차를 밟는다고 해서 더 빨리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아, 음,
하지만 절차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보공개 청구도 있고 사실조회 신청도 있고, 그다음에 어느 기관에 해야 하나,
음,
음, 음, 음,
개인에 해야 하나, 아니면 국가에 해야 하나, 정말 다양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저희는 아무래도 일상적으로 해오기 때문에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반면에 일반 분들은 아무래도 낯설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아무리 찾아봐도 조금 무리가 있고, 또 절차를 잘못된 걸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
상대방 기관 또는 개인을 잘못 선택을 했을 경우에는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럼 그동안 아까 말씀하신
아,
음, 음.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럼 주로 어떤 사건들이 예가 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첫 번째 했던 성범죄 편 있잖아요.
음,
거기서도 CCTV 영상의 중요성 말씀드렸었어요.
음,
그런데 CCTV들은 대부분이 개인이 가서 보여달라고 해도 보여주지 않거든요.
음,
그럴 때는 정보공개 청구를 적절한 기간에 해야 합니다. 어디 설치된 언제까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특정을 해야 하거든요.
음,
또 두 번째는 저희 이혼 사건도 한번 다뤘지 않습니까?
음,
그때 양육비 산정 기준이 수입이다.
그쵸?
그렇게 말씀드렸었어요.
음,
하지만 그런 절차들이 개인이 하기에는 좀 버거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도움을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뭐 정리하자면 이제 증거가 여러 군데 있을 건데
네.
음, 음.
그걸 어디에 찾아야 될지 맵핵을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켜준다, 뭐 이런 건 거잖아요.
예.
두 번째 종류는 어떤 종류죠?
두 번째 종류는 조금 의아해 하실 수도 있어요.
음,
조정과 합의가 필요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 협상이 필요한 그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이게,
네네네.
거죠.
음.
아무래도 소송까지 온 이유는 뭐겠어요?
음.
감정이 정말 극단으로 치닫은 거예요.
아,
개빡쳐서.
그렇죠.
그치.
맞죠. 그러다 보니, 네,
얼굴도 보기 싫을 때,
<laughs> 음, 음.
그럴 때 소송을 하는데 또 대리인이 아니라 본인이 나가면 거기서 또 만나게 돼 있어요. 네, 한 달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보게 됩니다.
싸우니까.
그러면은 이제 법정에 저도 자주 가지만 막 고성이 오고
예, 예.
아, 네, 뭐 속된 말로
갈 때가 있어요.
난장.
이제 개싸움.
네, 네.
어.
아, 저 욕은 정말 신박한 욕이다라는 거를 가끔씩 생각을 <laughs> 그 나이가 좀 연세 있으신
<laughs>
아, 그쵸, 그쵸.
분들은 아, 저런 욕은 과거에 있었구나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감정이 치닫은 소송일수록 그런 사건은 주로 소익일 때가 많아요.
음, 음,
그런데 다투다 보면 결국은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 뭐 감정을 해야 하거든요. 근데 감정이 그 절차가 몇백만 원, 최소 몇백만 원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이상.
아,
이게 실제로 얼마짜리인지를 또 다른 기관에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비용이 일단 또 들어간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손해배상인데 내가 200만 원 청구하는데 저쪽에선 100만 원이다.
음, 음,
막 싸우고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감정 비용이 뭐 400만 원 이렇게 나와요.
<laughs> 그죠. 배보다
그럼
아, 배꼽이.
배꼽이 큰 경우.
네, 그렇게 되면은 서로 그냥 패배밖에 없는 싸움이잖아요.
예. 그죠, 그죠. 마이너스만 나는 거죠.
네, 그런 경우에는 사건을 많이 다뤄봤고 이성적으로 사건을
음,
음,
대할 수 있는 대리인들끼리, 변호사들끼리 서로
음,
음, 음, 음,
합리적인 결과에 도출할 수 있도록 조정과 합의를 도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법적으로 이렇게 막 싸운다기보다는 이제 양쪽에서 좀 객관적인 시선에서 이걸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와서 협의를 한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또 한 가지는 형사사건의 경우에 합의가 절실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폭행, 그 주제 동영상 때도 말씀드렸는데 합의서 쓰는 게 간단하지만 또 간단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어요.
음,
음,
뭐 재산범죄 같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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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통장 이체 내용만 막 뭐 50페이지, 100페이지 이러면은 그거 보는 데만도 한참 걸리고, 더 문제는 합의서를 작성을 했는데 뭐 함정을 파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교묘하게
그죠, 그죠. 어, 어.
음,
일부분만 한정을 해놓고 나중에 나머지 부분에서 뭐 소송을 건다거나 고소를 한다 그러는 경우도 아주 가끔이지만 있습니다.
음. 아, 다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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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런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합의서도 조금 더 정치하고
음,
음, 음,
구체적으로 쓰는 게 좋겠죠.
음,
그럴 때 아무래도 이제 변호사들이 좀 익숙하니까 여러 가지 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면서 합의서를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그죠, 그죠. 음, 음. 저도 사실 처음에 이게 조정 합의 이거는 사실 뭐 법적인 부분은 아니고 negotiation, 협상이잖아요.
음.
네.
근데 이걸 변호사님을 통해서 하는 게 더 낫나 싶었는데 진짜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일단 열받아가지고 폭발하기 직전인
아, 그렇죠.
네.
상태에서 까딱 잘못하면 주먹 나가는데 이제 <laughs> 대리인을 내세워서 일단 그게 있고 이게 더 크네요.
네.
합의서에 진짜 빼먹는 부분이 반드시
어, 빼먹는 부분 없이.
네.
생길 텐데, 왜냐면 우리는 뭐 이를테면 뭐 돈 빌린 거 쳤을 때 원금 이자 이렇게 대충 이렇게 써서 이 정도만 하자 합의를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뭐 연체 이자가 있다든지
그럼요. 네.
음,
뭐 이런 것들 갖고 또 이게 물고 늘어지면 완전 한 번 더 이걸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그래서 아예 한 번에 소송이나 법적 분쟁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다면 오히려 더 깔끔하게 마무리 짓는 게 가장 중요할 텐데, 그럴 경우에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이해가 되네요. 그러면 마지막은 어떤 종류죠?
마지막은 당사자가 다수인 사건입니다.
음, 어,
저희 그때 중고나라 사기도 다뤘었지만 피해자들이 많은 사건이라든지 아니면은 임금 저희 주제 다뤘지만 뭐 해고당한 근로자들이 많다든지 이런 사건들이 많은데요.
음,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좀 막막하기도 하고 소액이라서 좀 주저하시는데 그런 상황일수록 하나의 사건으로 뭐 형사고소를 하거나 아니면 민사소송을 제기를 하시고 그리고 하나의 결론에 닿을 수 있도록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이 스타 하다 보면 1.4라고 하죠. 1.4.
<laughs> 몰아서.
몰아서 이렇게 마린들이라도 이제 모아서 한 방에 때리면은 그게 효과가 있다.
네.
뭐 이런 말씀이잖아요.
아, 그렇죠. 제가 때리는 역할이요?
<laughs> 아, 그쵸, 그쵸.
<laughs> 네.
근데 요게 그러면 이건 뭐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이 피해자가 여러 명 예를 들어서 당사자가 여러 명이다 이럴 때 이제 한 분한테 수임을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좀 수임료가 좀 떨어지는 효과가 있나요?
뭐 1+1 말씀하시는
<laughs> 좀 이렇게 어쨌든
사실 뭐 수임료나 부분 좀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하나의 사건으로 한다. 예를 들어서 10명인데 10개의 재판을 가는 것보다 하나의 재판을 가는 게 용이하니까, 예,
그쵸, 그쵸.
음,
저희가 뭐 딱 뭐 10분의 1이다 이렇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이 떨어진다.
당연히 고려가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피해자들이 더 있거나 아니면 당사자분들이 많으시면은 고려해 보시라 항상 먼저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은 소송이라는 게 변호사 선임료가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한다는 거 저희가 늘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음,
예, 근데 충분히 그것도 아까 말씀하신 네고시에이션이 가능하다. 예.
근데 확실히 진짜 여러 명의 피해가 있었다고 쳤을 때 이걸 막 여러 명이 나눠서 여러 사건으로 가게 되면 오히려 더 복잡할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아무래도 또 사기꾼들은 이런 것들을 노리고 소액씩 여러 명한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여러 경찰서에 있으면은 그냥 뭐 투어하듯이 다니고
<laughs> 경찰서 투어.
허영만 선생님 백반기행처럼 다니면서 아, 뭐 저기 고소했는데 저기선 저렇게 말하더라, 뭐 저렇게
<laughs> 네.
어, 음,
하더라, 뭐 그 재판도 마찬가지.
아, 맞네.
그러면서 빠져나갈 구멍을 계속 만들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 피해자들 모두가 모여서 한 명을 고소하거나 소송을 걸어서 빠져나갈 구멍을 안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음, 어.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은 게 저 예전에 그 중고나라 얘기할 때 친구 중에 그 걸렸다는 애 있었잖아요. 걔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뭐 증거 수집이 필요한 사건과 조정 또는 합의가 필요한 사건, 그리고 다수의 당사자가 존재하는 사건, 이런 것들은 가능하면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뭐 시간적으로, 정신적으로,
네.
음,
그렇죠.
물질적으로도 훨씬 도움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저희 이번 시즌1 마무리 이제 컨텐츠인데 요거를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동안 저희가 이 컨텐츠 계속 해오면서 느꼈던 소감 같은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있었어요.
음, 음,
사실 저는 이 매사, 만사가 내가 잘한다, 내가 잘났다 여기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고등학교 때 법적으로 제가 공부를 좀 했기 때문에, 법과사회 굉장히 열심히 했기 때문에 <laughs>
음. 아, 법과사회? 어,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사건에 있어서는 뭐 내가 어느 정도 대응 가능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솔직히 말하면 있었어요.
음,
근데 이번에 이렇게 콘텐츠를 계속 찍으면서 확인을 하다 보니 아, 역시 전문가의 영역은 전문가에게.
음, 어.
<laughs> 우리 기니 씨는 혹시 소감이 있다면?
네.
아니 뭐 황희 씨는 사실 이제 뭐 이렇게 저렇게 포장을 했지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법적으로 좀 이렇게 마음에 걸리는 게 많아가지고 <laughs> 알아본 게 좀 많아가지고 좀 약간 빠꼬미 스타일로 좀 아는 게 많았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반대로 저 같은 경우는 법 없이도 사는 사람이니까 이제 사실 이게 법적으로 잘 뭐 모르는 것도 많고
네. 아, 끝까지 이랬네.
마지막까지도 이래요? 끝까지?
예.
<laughs> 징한데요?
네, 정말 징하네.
<laughs> 시즌 1을, 예, 마무리 잘한 것 같아요.
원래 컨셉은 끝까지 보는 거거든. <laughs>
<laughs> 아, 예, 네, 네.
이 꼴 더 이상 안 봐도 되니까. 네.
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이제 주변에서 이제 뭐 이런 막 얘기, 사실 우리 주제들이 주변에 그냥 막 재미삼아 얘기 나오기도 하고 이슈가 많이 되는 일들이잖아요.
그죠, 그죠, 맞아. 흔한 사건이긴 하죠, 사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나오면 저는 사실 좀 꿀먹은 벙어리처럼 그냥 그렇구나 라면서 있었는데 이제 한 10회 정도 진행하면서 이 정준이한테 좀 많은 가르침을 받다 보니까 어디 가서 이런 얘기 나오면 야 그거는 민사로 해야지. 그거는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디 가서 이제 훈수를 좀 둘 수 있어가지고 그게 좀 재밌더라고요.
<laughs>
같은 영상인데 두 분이 반대를 느꼈어요.
예. 완전 반대가 되죠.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번 이 10회까지 이끌어주신 이정준 변호사님 소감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이게 제가 근데 사전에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은 게 컨텐츠 하나하나 나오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네.
이거 하나를 찍기 위해서 진짜 우리 더엘 사무소 변호사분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컨텐츠 하나를 뽑기 위해서 며칠을 이렇게 수고하신 거가 결국은 컨텐츠로 나오게 되는 건데, 어떻게 느끼셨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만한 이 수고가, 노고가 있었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한번 변호사님 의견, 소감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이거 처음에 할 때 그 생각이었어요. 왜 요즘 공무원 시험 강의하시는 전한길 쌤이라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막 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분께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가장 좋은 강사는 쉽게 가르치는 강사다. 근데 제가 강사까지는 아니지만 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법적 분쟁이라는 게 물론 어려운 영역이지만 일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친근하고 익숙하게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좀 최대한 쉽게는 말한다고 했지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양해를 해주시고 이것을 통해서 이제 나도 좀 해볼 수 있다, 싸워볼 수 있다 법적으로 이런 마음을 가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자체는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요번 거 요런 거는 더엘 찾아와라. 이제 이걸로 마무리를 한 거거든요.
근데 계속 나가고 있죠, 제가.
아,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네. 좀 글자 작던데.
<laughs> 예. <laughs> 요렇게 해서 이 시즌1 마무리가 됐습니다.
크게 좀 해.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